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미친 주문. 이. 팔십조 원. 삼. 유에이이의 심각한 문제. 재산 천사백조를 지닌 에마어 에브리싱 무함마드 빈 살만 알사우드. 돈이 얼마나 있는지 포브스조차 가늠하지 못할 만큼 부자인 그는 사우디의 일인자로서 지난 십육 일 한국과의 투자 협약을 위해 방한하였습니다. 빈 살만은 사우디의 최대 프로젝트 총 사업비 육백육십삼조 원에 달하는 네옴시티의 한국 기업들의 참여를 원했고, 국내 기업들은 총 스물여섯 건에 달하는 투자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 제이의 중동붐이 거세게 불 예정입니다. 사우디 투자부 장관 칼리드 알팔레에 따르면 이날 현대로템, 롯데정밀화학, 디엘케미칼, 삼성물산, 한국전력, 대우건설, 코오롱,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등 한국 기업들과 총 삼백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십조 원 규모의 투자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빈살만의 인생사업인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석유 의존도가 높은 사우디 경제를 첨단 제조업 중심으로 전환하기 위한 비전 이천삼십의 일환으로 역내 북서부 홍해 인근 이만 육천오백 킬로미터 부지에 서울의 마흔네 배에 달하는 신도시를 짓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유에이이가 두바이를 건설할 땐 역시 돈이면 다 될 정도의 반응이었다면 네옴시티는 돈이 있어도 이게 가능하다고? 나 할 정도의 입이 떡 벌어지는 사업입니다. 크게 세 가지 컨셉의 도시, 즉 거주형, 산업형, 관광형 도시를 건설할 계획으로 해안 지역에서 사막을 가로질러 내륙으로 이어지는 친환경 거주도시 더 라인, 그리고 바다 위에 떠있는 지름 칠 킬로미터 규모의 팔각형 첨단 산업도시 옥사곤, 네옴산 해발 이천육백 미터에 자리하는 대규모 친환경 산악 관광도시 트로제나로 구성됩니다. 이중 한국 기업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도시는 첨단 인프라가 구축될 거주도시 더 라인인데요. 사업 설명회에서 공개된 영상에서는 폭은 이백 미터, 높이가 무려 오백 미터로 총연장 백칠십 킬로미터 길이로 지어 그 안에 사람이 살고 나머지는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보존한다는 게 사우디의 구상입니다. 이게 뭔가 싶은데 쉽게 말해 롯데월드타워 오백오십오 미터 만한 높이의 빌딩을 서울부터 강릉까지 일직선으로 쭉 연결지어서 사막과 협곡 산악지대를 지나 사우디, 이집트, 요르단 국경이 한데 모이는 홍해 아카바만 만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현실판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있는 빈살만. 일반적인 도시는 수평형 구조인 반면 더 라인은 수직형 구조로 재구성하여 궁극적으로 구백만 명을 거주시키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 이런 직선형 도시가 제대로 기능하려면 신속한 이동을 가능토록 하는 교통 인프라 및 터널 토목 공사가 필수적이겠죠. 특히 사우디는 정확한 공사 공기를 요구하며 사십삼 개월의 한정된 시간을 제시하였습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공사를 마쳐야 하는데 여기서 한국 기업의 장점이 제대로 발휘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공기를 맞추며 발주처의 신뢰를 쌓아온 역사가 있는데요.
예상공기보다 빨리 끝내는 경우도 많아 일각에서는 괜히 한국의 국가번호가 팔십이겠냐 더군다나 팔십이 플러스 다라고 하죠. 첫 공사인 연장 이십팔 킬로미터 터널 중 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맡은 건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컨소시엄입니다. 삼성물산 관계자는 우리 기업의 강점은 공사 기간이 짧더라도 품질과 안전을 확보하며 프로젝트를 마친 경험을 축적했다는 것으로 더라인 터널은 인력 삼천 명과 장비 삼백오십 대를 동시다발적으로 투입해 주야 이교대로 작업을 해야 공기를 맞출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죠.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은 더라인 중간 부분인 산악지역 동쪽에서 터널을 파 내려가고 반대편 서쪽 공사는 스페인 에프씨씨와 중국 국영건설사인 중국건축공정총공사 씨에스씨씨 컨소시엄이 맡았는데요. 서로 우선적으로 하나의 프로젝트를 끝낸 뒤 그 성과를 바탕으로 다음 수주를 맡게 되는 구조입니다. 터널을 뚫으면 그곳을 다닐 이동교통수단이 필요한데요. 여기서도 한국 기업인 현대로템이 기술력에서 가장 앞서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네옴 더라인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더 라인 끝에서 끝까지 걸리는 시간은 고작 이십 분이라고 하였는데요. 백칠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이십 분으로 이동한다라 중간 기착지에 멈추는 요인을 무시하더라도 최소 시속 오백십 킬로미터로 달려야 합니다. 대규모 여객 수송이 가능한 육상 교통수단 중 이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은 고속철뿐이겠죠. 현대로템은 이집트, 유에이이 등 척박한 사막 환경에서 고속철을 건설한 경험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한편 네옴시티 프로젝트의 인프라 사업을 두고 한국과 치열한 수주 경쟁을 펼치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한국에 오기 전 중국을 방문해 시진핑과 회담을 마친 빈살만은 그 자리에서 중국과 이백팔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삼십팔조 원에 달하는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한국은 사십조, 중국은 삼십팔조의 엠오유, 즉 중국과 한국의 경쟁에서 이기는 국가가 실제 계약까지 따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토목과 철로에서 한국이 우세하다면 그 위에 세워질 건설에서는 막상막하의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건설 시장을 기준으로 양적으로는 중국이 한국을 앞서고 질적으로는 한국이 중국을 앞서고 있는데요. 대한건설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중국은 이천십 년부터 오백칠십억 달러의 수주고를 기록하며 세계 일 위에 오르더니 이천이십일 년 천이백억 달러에는 공사 수주액을 대폭 늘리면서 일 위 자리를 고수했습니다. 당시 그 해 전체 해외 건설 시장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죠. 한편 국내 전문건설업체의 글로벌 경쟁력은 중국 업체를 넘어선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종합 경쟁력은 평균 육십 점 이 점으로 중국의 오십이 점 일을 크게 웃돌고 있는데요. 특히 지반조성 포장공사업과 실내건축공사업, 조경식재시설물공사업 등은 주요국 전문건설업체보다 종합 경쟁력이 높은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한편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 전해진 충격적인 소식에 사우디와 중국과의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와 한국 기업에는 호재로 작용될 전망입니다. 아랍권 매체 알모니터에 따르면 이란이 러시아와 후티 반군에 제공하고 있는 자폭 드론에 중국 기술과 부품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는데요. 바버라 리프 미 국무부 근동 담당 차관보는 지난 팔월 상원 외교위원회 자리에서 중국이 아랍 국가들에 대한 군용 드론 및 기술에 대한 판매를 추진해 왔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중국이 판매한 드론 기술로 이란이 지원하는 민병대의 드론을 만들게 되었다고 하였는데요. 이란이 지원하는 민병대 즉 후티 반군입니다. 매체는 이란이 사용하는 유에이브이가 중국산이라는 것이 아이러니다. 중국은 이란과 척을 지고 있는 사우디의 씨에이치 사 드론을 유에이이에는 윙룽 이를 판매한 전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즉 사우디 앞에서는 이란의 드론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무기라며 자국산 무기를 판매하였고, 이란에는 사우디 몰래 지속적인 군사협력을 통한 드론 기술 이전을 해주고 있었던 중국이었습니다. 사우디에게 있어 가장 큰 군사적 위협이 되는 것은 바로 이란이 가지고 있는 드론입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이 년 두 차례에 걸친 후티 반군의 드론 공격은 사우디의 정유시설을 폭파시키며 경제에 큰 타격을 주었는데 이는 모두 이란이 지원해준 무기였죠. 또한 중국의 위구르족 박해 관련 사우디의 입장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어 중국은 아주 난감한 상황입니다. 중국 정부는 무슬림인 위구르족을 탄압하고 비판을 단속하기 위해 중동권 지역 수색 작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사우디와 이집트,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등의 협조하에 이뤄지고 있습니다. 엔비씨가 인용한 미국 우드로 윌슨 센터 산하 키신저 미중연구소의 신규 보고서 강철 만리장성 Great Wall of Steel에는 중국 국가안전부가 중동과 북아프리카 국가들의 도움을 받아 세계 곳곳에서 위구르인을 억류하고 송환하는 등 탄압 정황이 상세히 기록돼 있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외부의 위구르인 오천오백여 명이 중국 정부의 표적이 됐고, 중국에 남아있는 가족들은 사이버 공격과 협박을 받았으며 이들 가운데 천오백여 명 넘는 위구르인은 붙잡혀 구금되거나 중국으로 강제 송환됐습니다. 송환된 이들은 감금 상태에서 고문을 받게 되죠. 이슬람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가 같은 무슬림인 위구르족에 대한 탄압에 협조하는 것은 국가적 이득이 더 크다는 판단하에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최근 보도된 소식을 통해 중국은 화들짝 놀랬는데요. 군의 아프가니스탄 철수 이후 중동 지역에서의 미국의 영향력이 축소되었고, 수니파의 지도자격인 사우디아라비아는 중국이 이 지역의 실권을 얻는 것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위구르 독립무장단체인 이티아이엠 창시자 중의 한 명인 아부두카디르 어보저케더 예퓨컨가 최근 비밀리에 사우디를 방문했고, 이 자리에서 같은 수니파인 이티아이엠에 대한 사우디의 지원이 약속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결국 최근 사우디아라비아는 예정되어 있던 위구르인 네 명 중국 송환을 갑작스럽게 중단하였는데, 국제앰네스티에 따르면 십삼 세 소녀를 포함해 네 명의 위구르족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중국으로 추방하려던 계획이 막판에 무산되었고, 그 이유에 대해 중국과 사우디의 관계 제고가 핵심이며 빈살만이 해외경제 투자를 앞두고 인권에 대한 비판을 마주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모든 걸 다 가진 남자 빈살만에게도 한 가지 약점이 있는데요. 바로 인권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언론인이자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니스트인 자말 카슈끄지를 자신을 비판한다는 이유로 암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조야 등 국제사회에서는 이 문제를 빌미삼아 그의 왕위 계승에 대해 반대하였었는데요. 즉 빈살만이 비전 이천삼십을 추진하며 꿈꿔왔던 자신의 이미지인 개혁 군주가 아닌 냉혹한 독재자로의 이미지로 굳혀질까 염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빈살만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는 네옴시티를 완벽하게 건설할 수 있는 기술력과 자신의 약점인 인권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는 소프트파워 강국과의 협업으로 이 둘 모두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유일한 국가가 바로 한국입니다. 특히 자국과 해외 여론의 반응을 한 번에 뒤바꾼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비티에스의 사우디 스타디움에서의 공연이었습니다. 비아랍권 가수로는 최초로 열리는 스타디움 공연이었는데요. 당시 비비씨는 대서특필하며 왜 사우디는 비티에스의 공연을 원하고 있는가라는 기사를 내었는데 사회개혁을 위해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장려하고 있으며 이는 빈살만의 왕권 계승에도 긍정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여론 형성에 필수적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공연에 참가한 알나세르 씨는 이번 공연이 과연 열릴 수 있을지 믿을 수 없었는데 순조롭게 진행되어 사우디 정부에 감사하다며 아빠야는 강제 착용이 아니듯 오늘 여기 온 것은 스스로 결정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난 유월 사우디의 문화산업을 총괄하는 파르한 알사우드 파완 에이아이 사우드 왕자 겸 문화부 장관은 우리나라에 방한해 우리는 소프트웨어 강국인 한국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빈 살만 왕세자의 측근으로 이천십칠 년 미국 뉴욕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살바토르 문디 구세주가 세계 예술품 경매 사상 최고가인 사억 오천삼십만 달러 약 육천억 원에 낙찰됐을 때 작품의 대리 구매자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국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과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구축함으로써 세계적으로 문화 선구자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인데 한국은 음악, 영화, 유산 그리고 요리 등 다양한 문화 분야에서 한국만의 창의성과 독특함을 증명하고 있다. 이번 협력은 한국과 사우디 양국 모두에게 상호 이익과 가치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하였죠. 또한 소프트파워를 제외하고서라도 한국의 건설 및 인프라 기술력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있어 꼭 필요한 오아시스 같은 존재인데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외교관이자 저널리스트 투르키 알다킬은 최근 알샤르크 아라우사트 신문에 기고한 칼럼에서 왜 한국인들이 사우디인들에게 우위와 존중을 보여주었는가라는 제목을 통해 천구백팔십 년 초 한국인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기반시설 마련을 위한 건설과 건축 현장에서 보여준 성실한 모습이 사우디인들에게 한국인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각인시켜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이와 같은 건설 수주가 지속되고 있다고 하면서 한국인의 높은 역량과 가치가 유지되고 있다고 평가했죠. 특히 수도 리야드에 들어서는 킹살만파크 사업의 최고 경영자 씨이오 자리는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샌즈의 사장을 역임한 조지 타나시제비치 씨이오인데요. 마리나베이샌즈 호텔을 지은 쌍용건설이 이번 삼십삼 조 규모의 킹살만파크 공사 수주에도 도전하고 있는데 조지 씨이오는 김석준 쌍용건설 회장은 나의 영웅이라며 내가 마리나베이샌즈 사장이었을 때 쌍용이 호텔타워를 지었고 그는 예산부터 일정 등 모든 것을 직접 챙겼다며 앞으로도 같이 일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마리나베이샌즈는 기둥이 되는 두 개의 건물이 오십 도로 기울어진 채 서로 맞대어 지탱하는 형태로 그 위로 육만 톤에 달하는 스카이파크를 얹은 구조라 공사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악명 높았습니다. 세계 각국 유수의 내로라 하는 열네 개 업체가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시공 방법을 찾지 못하거나 공사 기간을 단축시키지 못해 탈락했죠. 심지어 설계를 맡은 모세 샤프디 본인도 자신이 설계했지만 이것이 별다른 설계 변경 없이 백 퍼센트 그대로 세워질 줄은 자신도 상상하지 못했었다며 시공사인 쌍용건설의 기술력을 극찬했다고 합니다. 현재 쌍용건설은 킹살만파크의 사업수행능력평가 피큐에서도 최고점을 받은 상태입니다. 사우디에서 한국의 인프라 및 건설 기술력이 인정받고 있는 반면 중국은 오히려 반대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이천십 년을 전후에 중동의 오일머니는 중국과 대거 협업을 맺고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에 발맞춰 합작 투자를 통해 중동에도 생산 거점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오 년 중국에서 철강, 조선 등 중공업 분야의 많은 기업이 과잉 투자로 인해 파산하였고 중국 제도적으로 해외 투자금의 이탈을 제한하고 있어 중동 자금은 투자금 회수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굴뚝 산업의 공급사슬과 중국 시장의 이해가 부족했던 중동 자금은 중국에서 막대한 손실을 입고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년 대부분 철수하였죠. 현재는 부동산의 건설업까지 붕괴해 중국은 망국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일방적인 비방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유에이이가 계약한 천궁 이가 계약 해지에 놓여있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그분이 그런 주장을 한 배경은 천궁 이를 뒤로 하고 이스라엘산 바락 시스템 몇 기를 배치했다는 이유입니다. 신모 씨는 지난 이월 이십칠일 주간동아에 올렸던 칼럼에도 천궁 이 미사일 유에이이 수출 먹구름 이란, 이슬람 문화권에는 신뢰관계에 대한 독특한 불문율이 있는데 신뢰를 어길 경우 가혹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키사스 원칙을 들었습니다.
한국 방산의 신뢰 때문에 중동에서 키사스 원칙에 따라 보복당할 움직임이 포착됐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유에이이는 한국이 원자력 발전소 설비를 판매해놓고 탈탈 원전 정책을 펴는 것을 신뢰 위반으로 보는 듯하다. 만약 유에이이가 키사스에 나서면 당장 한국이 추진하는 천궁이 대공미사일 수출길이 막힐 우려가 있다. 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언론에서 바락 시스템 업체 관계자들을 만나고 있다는 기사에 대한 소개와 함께 계약할 때 왕세제가 나오지도 않은 이유가 이 때문으로 보인다 는 주장을 했습니다. 탈원전을 표방한 시기는 문정부가 들어선 이천십육 년부터였습니다. 오 년 정도 됐는데 이제 와서 올 일월 계약한 천궁투를 파기하겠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신뢰하지 못하겠다면 이천십육 년부터 강력한 항의를 했어야 합니다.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유에이이를 은밀하게 방문했다고 하면서 일부 언론들은 과한 해석으로 심층 보도를 했었습니다만 그런 주장에 대한 결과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원전 운영상 문제가 생겨서 신뢰를 못하겠다고 하면 이해가 되고 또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전 운영에 문제점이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고 외국인 및 한국인 기술자들 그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파견한 병력도 그대로 있습니다. 또 한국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데 천궁투는 왜 계약을 합니까? 그것도 탈원전을 추진한 문재인 정부와 계약을 합니까? 처음부터 다른 나라와 무기 계약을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한 국가를 상대로 장난치냐? 는 말이 나옵니다. 상대방이 신뢰를 저버렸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약속을 깨면 그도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슬람 문화권은 신뢰를 생명으로 여긴다고 하는데 그런 그들이 보복성으로 스스로 신뢰를 깨버린다면 세계적인 조롱감이 됩니다. 천궁이 납품 일자가 이천이십사 년까지로 잡힌 것은 레이더 시스템과 순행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래 바람에 따라 기존의 레이더를 에이에스에이로 개량 중에 있고 그 개량 비용까지 유에이이에서 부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유에이이는 천궁이 도입 시기가 늦춰지자 우선 급한 대로 이스라엘산 바락 시스템을 일부 도입할 것이란 얘기가 우리와 계약 당시부터 나왔던 말입니다. 그가 이월에 올린 칼럼에서 유에이이가 이스라엘 바락 시스템을 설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은 한국에 대한 보복이자 계약 파기 가능성이 크다는 유에이이의 천궁 수출 엎어지나? 계약까지 했는데? 라는 제목으로 거의 확실시 되고 있다는 의미의 내용입니다. 제가 자료를 찾다가 우연히 보면서 그런 정황도 없고 유에이이가 계약을 파기할 나라가 아니라는 생각에서 잠깐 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의 제목들이 있었는데 끝머리에서 몇 분 동안 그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계약 파기설의 위험성에 대해 그동안 몇 차례나 언급했다고 하는데 가짜 뉴스를 나르고 있었나 봅니다. 바락 시스템을 왜 설치하게 되었나에 대해서는 설명도 없이 배치했다는 것 자체 하나만 놓고 계약 파기 운운하는 것은 진실을 오도하는 행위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무기 계약은 하루 이틀 만에 성사가 되는 게 아니라 보통 몇 년씩 걸립니다.
폴란드가 상당히 빠른 속도로 계약이 이뤄졌다고 하지만 실제 폴란드군은 한화와의 거래가 오래전부터 있지 않았습니까? 이 신모씨 나무위키에서 신상을 찾아보면 재미있을 겁니다. 원문 그대로 일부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그의 정치 이력은 다소 많은 사람들을 갸우뚱하게 한다. 이천십육 년 제이십 대 총선에서 당시 여당인 새누리당의 경남 양산시 을, 그 후 돌연 제십구 대 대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하면서 보수층에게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민주당의 입당 의사를 밝혔지만 결과적으로 입당이 실현되지 않았다. 그리고 이후에는 다시 보수적 행보를 보이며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고 있는데 뭐 이 정도에서 그치겠습니다. 새누리당으로 갔다가 안되니 다시 더민당으로 얼굴을 내밀려 했다가 또 받아주지 않았나 봅니다. 요새는 정부 비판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전에는 문정부를 상당히 나쁘게 평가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여하튼 그렇다는 웃기는 얘기고 미국에서도 한국의 방산에 대해 위협적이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이 대형 방산 계약을 잇따라 체결하면서 미국 방산업계가 초조해하고 있다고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일일 보도했습니다. 신무기를 구매할 때 통상 미국을 찾았던 동유럽 국가들이 한국을 계약 상대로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 방산업체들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면서 수수무책으로 보고만 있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대규모로 구입하기로 것이 큰 동요를 낳고 있다고 했습니다.